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혹시 그 컴투스 프로야구의 친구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이런 분을 삭제합니다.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이제 접속 안 하시는 분은 삭제를 합니다. 이렇게 삼 일 정도 접속 안 하시는 분은 삭제를 하고요. 근데 하루에 또 다섯 명밖에 삭제를 못해요. 예. 보자, 이렇게 삭제. <clears throat> 하루에 다섯 명밖에 삭제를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이렇게 삼 일 정도 접속 안 하시는 분은 골라서 삭제를 합니다. 음, 없죠? 음, 그러면 이제 받은 요청에서 받습니다. 음, 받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사십구 명까지만 받아요. 사십구 명까지만 받고, 왜냐면 한 명을 남겨둬야 그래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친구 신청하신 분이 이 정도 됩니다. 보이시나요? 거-, 이런 분은 거절하고, 그렇죠? 음. 자, 거절. 이분도 거절. 이렇게 많아요. 이분을 다 받을 수가 없어요. 네, 다 받을 수가 없어서 이제 어쩔 수 없다는 거 이야기 드리고요. 대전 모드 친구 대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친구 대전을 밑에서부터 하고 있는데요. 어디 보자. 어, 타이고님하고는 했고요. 음, 레온 몬스터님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이닝 모드로 토모단치, 토모둔치, 토모두치, 이게 무슨 뜻이죠? 모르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공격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이문기 선수입니다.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볼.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어? 어, 늦었어요.
바깥쪽 낮은 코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떴어요.
왼쪽 떴는데요.
오, 안타!
좌측에 안타입니다.
이건 완전 행운의 안타네요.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아, 놓치지 않았어요.
그럼 도루 해야죠.
타석의 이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어?
시즌 삼 할 이 푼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박해민이 아웃이에요. 아, 이럴 수가.
완전히 읽혔어요.
박해민이 아웃입니다.
아, 이것도 볼이었는데
유격수죠. 유격수 일 루 투아웃 됐습니다.
이러다 지겠는걸요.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요, 그라운드 볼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또
타석의 삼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팔 리 스물두 개의 홈런 팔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 어, 떴어요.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칠 회 말로 갑니다.
자, 이 점이나 실점했고요.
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또 해보자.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양준혁 선수입니다. 때립니다.
안타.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볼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그렇지.
큰 거 한 방은 기적인데요.
큰 거 한 방.
그것도 좋지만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이게 큰 거니?
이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아웃.
자, 교체를 하네요.
투수 교체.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커리어 하이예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김현욱 선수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어, 뭐야 뭐야.
시즌 삼 할 칠 푼 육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떴는데 아웃이네요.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스트라이크 존으로 형성되는 공이었기 때문에 다소 위험했다는 얘기거든요. 힘 있는 타자에겐 떨어지는 공을 선택을 할 땐 철저하게 숏바운드가 될 수 있는 낮은 공을 던져줘야 되거든요.
이번에도 떴는데 느낌이 아웃이죠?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아, 아쉽네요.
우익수 처리합니다.
자, 브리또 장원준 선수.
자, 위기를 또 넘깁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와우, 국가대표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장원준 선수입니다.
저격수 좌투수예요.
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이거 애매하게 떴는데 과연 아웃이네요.
시즌 이 할 오 분 오 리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요즘에 자주 지는 걸 보여드리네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삼 리 열세 개의 홈런 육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하네. 이렇게 안 맞니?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다시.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clears throat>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그렇죠.
이루수 잡았고요.
이상하죠. 왜 지는 것만 보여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한번 더 해보죠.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른 분하고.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계속 지는 것 같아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하네. 자, 이분하고 한번 해보죠. 삼 이닝 모드.
이제 잠시 후 넥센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공격만.
마운드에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피어밴드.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차이의 승부이 짙어집니다.
그렇지 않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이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자, 찬스가 매번 오지 않고 처음 맞이한 선두 타자 출루기 때문에 자, 과연 한 점이냐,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작전이 나오냐.
어우, 떴어요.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팔 리, 스물두 개의 홈런, 팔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또 떴어요. 야, 엄청 빨리 달려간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손아섭 진짜 전속력으로 달려가네요. <clears throat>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 구를 때렸습니다.
에헤이.
삼 루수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또 지는 건가? 또 실점했죠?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상해요. 어우, 김사율 선수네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자, 일단 안타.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넥센의 두 번째 투수 김사율 선수입니다. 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결정구가 있구나.
지금 외곽의 공인데 우측으로 잘 밀어쳤고요.
돌 붙여.
잘 밀어쳤습니다. 약간 늦었지만 잘 밀어쳤습니다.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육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파울.
파울.
자기 풀스윙을 항상 가져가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투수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아니 이런. 삼진 당했어요.
스윙 삼진 아웃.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초구 높은 공 때립니다. 초구는 파울.
파울.
배트를 내는 건 좋았는데 공이 너무 좋았어요. 아웃코스 꽉 찬 공이었거든요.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삼 구째 왼쪽 갑니다.
자, 겨우 친 안타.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일 루까지만 가네요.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에 일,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펜스가 가까우니까 외야수들이 어떤 펜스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장타도 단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안타. 간만에 득점하네요.
자, 튀어나오고 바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루로 뛰질 못했습니다.
아우, 힘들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자, 이제 역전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옳지, 안타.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자, 주자가 만루 상황.
세 타자 연속 안타.
<clears throat>
자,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파울.
파울.
아, 간만에 번트 한번 대볼까? 왜냐면 박해민이잖아요.
번트 자세.
번트 안타 좋잖아요.
번트 됐습니다.
어우, 너무, 너무 제대로 됐는데?
일 루에서 아웃.
아쉽네요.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이 대 일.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에게, 이게 뭐야.
넥센의 세 번째 투수 김민기 선수입니다.
아웃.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쓰리아웃 됐습니다.
간만에 좀 이겼으면 좋겠네요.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아, 제발. 아웃이에요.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높게 뜹니다. 좌측의 파울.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그렇지.
좌익수 앞에 안타. 타석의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아이고.
우측에 파울. 원아웃 일 루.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파울.
삼 구째 일 루수 땅볼입니다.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에헤이. 좋지 않아. 자, 그래도 어찌됐든 승리를 하긴 했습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정말 힘드네요. 왜 이렇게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디까지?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넥센님까지 했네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